어, 포르쉐 차를 타보지 않거나 시승을 간단히 해보거나 아니면은 사진으로 봐서는 알 수 없는 거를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먼저 보시면 이쪽에 컵홀더가 있는데 컵홀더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상당히 불편하죠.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제 제품으로 이 컵홀더 하나를 더 달았고, 그리고 이것만 해도 컵홀더가 모자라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럴 경우에 쓰는 게
주변에 사용자 등록 계정이 있습니다.
이렇게 양쪽으로 컵홀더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컵홀더가 좋느냐, 그것만은 아닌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흔들리죠. 이것도 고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고무 재질로 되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플라스틱 재질입니다. 그래서 문제점이 뭐느냐, 만약에 노면 상태가 안 좋은 곳을 달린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흔들리겠죠. 안에서 딸그락딸그락하고, 그것 때문에 좀 거슬리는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또 나쁜 점은 아니고요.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한쪽은 빼가서 이렇게 한쪽만 꺼내 놓을 수도 있고, 이런 점에서 장점과 단점이 공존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